안녕, 나 아란이야. 너가 편하게 얘기하는 게 좋다 그래서 이렇게 또 왔는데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 너가 그동안 물어봤던 질문들 있잖아. 인간관계를 잘 오랫동안 유지하는 방법은 뭔지, 칭찬을 잘하는 비결은 뭔지, 마음속에 편견을 없애는 방법은 뭔지, 이런 거, 그런 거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관심 있는 주제면 너도 이렇게 차 한 잔, 커피 한 잔 들고 올래? 지금 시작하자. <laughs> 그 사람한테서 예쁘고 빛이 나는 걸 찾으면 돼. 근데 그 찾는 것도 실력이다. 그 말인즉슨 연습으로 늘릴 수 있다라는 말이야. 나는 그 연습을 되게 오랫동안 했던 것 같은데 아주 어렸을 때 칭찬할 거리가 있는데 칭찬하지 않는 건 줄 선물이 있는데 그 선물을 주지 않는 거랑 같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머, 그건 너무 아까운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칭찬할 거리가 있으면 무조건 칭찬해 주자라는 다짐을 했었어. 그래서 그때부터는 되게 아낌없이 칭찬을 했었고 칭찬할 거리를 이렇게 찾아서라도 칭찬을 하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나의 약간 성격이라면 성격이 됐나? 어떤 사람이 나를 칭머라고 부르더라고. 칭찬 머신이래. 뭐 말만 하면 칭찬을 한대. 인사가 칭찬이래. 보는 사람한테마다 칭찬을 한다는 거야. 나는 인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습관이 돼서 실력이 늘은 거지. 사람한테서 예쁘고 빛나는 걸 찾는 실력이. 그리고 칭찬을 할 때, 그 사람이 타고난 매력이나 타고난 어떤 뭐 외모 이런 거보다도 노력한 데에다가 칭찬을 해주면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어떤 아이가 시험을 잘 보면 와, 넌 똑똑하구나 라고 칭찬할 수가 있고 와, 너 열심히 했나 보구나 라고 칭찬할 수가 있는데 열심히 했나 보구나 라고 칭찬하는 게 더 좋은 이유는 뭐냐면 이 아이가 나중에 시험을 잘 못 보게 되면 아, 난 이제 똑똑하지가 않은가? 내 머리 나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 근데 노력에 대해서 칭찬했을 때는 아, 내가 이번에 노력을 좀 덜 했네? 다음엔 더 열심히 해야지? 라고 하면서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비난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노력해서 이룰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건 이제 자녀를 키울 때도 되게 도움이 되는 부분인데 이제 뭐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도 넥타이 매치를 되게 잘하셨네요? 라는 게 잘생기셨어요 보다는 조금 더 노력에 대한 칭찬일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사진 찍는 감각이 되게 좋다 이런 것도 되게 괜찮고 너 운동하는 것 같던데 어깨가 넓어졌는데 뭐 이런 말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 그런 게 아니면 또 남들이 잘 안 해줬을 만한, 잘 못 들어봤을 만한 좀 특별한 칭찬 있잖아. 근데 예전에 어떤 분한테 목소리가 되게 허스키하신데도 맑은 느낌이 있어요. 뭔가 맑고 청아한 거 이렇게 감싸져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안에 허스키함이 있으신 것 같아서 되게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런 말 처음 들어본다고 되게 오랫동안 기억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뭔가 노력한 데에 대한 칭찬, 아니면 남들이 잘 못했을 만한 칭찬, 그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발견해가지고 해주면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진짜로 선물을 하는 셈이더라고. 내가 돈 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어떤 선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선물이 돌아올 때도 있다라는 걸 느꼈어. 이게 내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좋은 점을 막 이렇게 얘기해주고 칭찬해주다 보니까 좋은 사람이 내 곁에 많이 생기기도 하고, 또 실제로 내가 막 <laughs> 화장품 가게 점원분한테나 마트의 직원분한테도 이렇게 칭찬을 <laughs> 건넨단 말이야. 그러면 그분들이 진짜로 나한테 서비스를 주거나 진짜로 막 선물을 챙겨주셔. 그러니까 우와, 내가 진짜 말 한마디였지만 내가 진짜 선물을 한 거구나라는 걸 느꼈어. 그래서 칭찬할 거리를 한번 찾아보고 오늘부터 시도해봐. 나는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 첫째로는 그 사람한테 배울 점을 찾는 거야. 내가 어렸을 때 그런 거를 봤거든. 거지한테도 배울 점이 있다. 그래서 내가 응? 정말? 이라는 생각으로 되게 시험 삼아서 모든 사람한테 배울 점을 한번 찾아봤거든? 정말 이 사람한테 배울 점 없을 것 같은데 싶은 사람부터 내가 그렇게 좋아라 하지 않는 사람까지 찾아보니까 찾아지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팩트구나 라는 걸 깨달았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사람한테 뭘 배울 수 있을까라는 딱 시선을 가지고 딱 그런 임무를 가지고 사람을 만나니까 너무 많은 걸 내가 배우게 된 거야. 나한테 너무 좋은 일이더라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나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더 기분이 좋아지고 용기가 생기고 뭔가 더 행복해지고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 같아. 우리가 책을 한 권을 읽으면 그 책을 읽기 전과 후가 다르다고 하잖아. 그래서 나도 나라는 사람을 만나기 전과 후가 달랐으면 좋겠다. 조금 의기소침했던 것도 용감해지고 우울했던 거 한번 웃게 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아주 사소하게나마 그 사람한테 좀 기분 좋은 존재가 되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칭찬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세 번째는 최근에 많이 생각하는 건데, 그 사람을 막 기분 좋게 해주고 싶다 이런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그 사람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싶다인 것 같아. 내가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떤 잣대를 들이밀고 판단하고 그런 어떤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그 사람을 그냥 잘 들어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사람다워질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해. 그래서 아란이 앞에서는 꾸미지 않아도 된다. 내가 어떤 척하지 않아도 된다. 편안하게 나답게 그냥 나의 이야기를 하면 아란이는 들어줄 것이다. 나를 재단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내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사람을 만날 때 좀 그런 걸 유념하려고 다짐하고 있어.
내가 나다울 수 있는 사람과 가까워지고 싶은 것 같아. 그 사람과 함께 있다고 해서 내 생각을 숨겨야 하거나 내가 이렇게 표현하면 저렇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그래서 내가 충분히 나다울 수 있는 사람이 좋아. 그런 사람이랑 가까워지고 싶고 친해지고 싶고 아무래도 같이 있으면 편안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 아무래도 뭐 비슷한 가치관이나 성격이나 신앙이나 이런 걸 공유한다면 좀 편안하고 통하는 게 많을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뭐 종교가 다르다, 나랑 가치관이 다르다 이래서 어울리지 않는 게 아니라 더 어울리고 싶기도 하고, 중요한 건 이 사람이 나랑 똑같은 성격, 뭐 똑같은 종교 그게 아니라 배울 의지가 있느냐인 것 같아. 서로에게 배울 의지가 있느냐. 그래서 나는 내가 완벽한 사람도 아니고 내가 아주 멋진 사람 아니지만 난 앞으로 더 괜찮은 사람 되고 싶은 의지가 있거든. 그래서 그런 의지를 보이는 사람이면 되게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 그래서 함께 했을 때 이 사람이 나로 인해서 내 덕분에 좀 더 성장하게 되거나 내가 그 사람 덕분에 더 성장하게 된다면 함께하고 싶은 관계인 것 같고, 서로를 통해서 함께 성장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관계가 아닐까 싶어서 내가 나다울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과 가까워지고 싶어. 그 팁은 내가 사귀고 싶은 친구가 되어주는 거야. 난 친구를 갖는다는 게 친구를 만드는 것도 말이 되지만 친구가 되어주는 것도 참 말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내가 갖고 싶은 친구가 먼저 되어줄 때 친구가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그런 친구란 어떤 친구냐? 바로 관심을 보이는 친구인 것 같아. 정말 진심으로 그 사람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을 가질 때 그 사람을 끌어들일 수밖에 없어. 나는 관심이 있으면 질문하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너는 그런 일에 어떻게 그런 관심이 생겼어? 다른 일 해보고 싶진 않았어? 그때 너의 감정은 어땠어? 이러한 질문들을 하는 거지. 그러면서 그 사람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마음껏 할 수 있게, 그리고 잘 들어주고 그걸 잘 기억하고 이렇게 호응해 주는 게 사람을 사귀는 팁이라면 팁이 아닐까 싶은데, 이게 모든 것의 출발이고 핵심인 것 같아. 관심을 보이는 거. 그래서 적절한 질문을 하는 거. 그리고 진짜 팁다운 팁은 뭐냐면, 내가 미국에서 교환학생을 했을 때 배웠던 건데, 바로 언제 한번 놀자는 말이 나올 때 약속을 잡는 거야. 내가 친구들하고 이런 말 많이 했어. 야, 언제 한번 놀자. 그래, 우리 한번 만나자. 근데 만나지냐고. 밥 한 끼 먹자고 해놓고 밥을 먹어지냐고. 잘 안 되잖아. 근데 그 친구가 언제 한번 보더니 이러는 거야. 야, 아란아, 우리 놀기로 했잖아. 왜 날짜 안 잡아? 너 언제 돼? 날짜 딱 찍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날짜를 잡았고 만나서 우린 되게 재밌게 놀았고 엄청 친해졌어. 내가 그때 딱 배웠지. 아, 날짜를 바로 잡을걸. 그래서 앞으로는 그걸 적용해야겠다 해서 항상 적용을 해보고 있는데 아주 좋은 팁이더라고. 우리 언제 한번 놀아요? 할 때 그러면 다음 주랑 다다음 주 중에 언제가 더 좋으세요? 수요일이랑 토요일 저는 괜찮은데 둘 중에 되는 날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선택안을 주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 고를 수 있게. 그럼 조금 더 쉽게 이렇게 약속이 정해지면서 한번 만날 수가 있는 거거든. 한번 만나는 게 조금 어색하고 큰 일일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날 수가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나의 팁이야. 언제 한번 만나요? 밥 한 끼 해요? 라는 말 나올 때 금요일이 좋으세요? 토요일이 좋으세요? 이렇게 두세 가지 안을 주는 것. 그렇게 해서 한번 만나보는 것. 일단 사람을 사귄 다음에 계속 유지를 하는 데에는 자꾸 만나고 연락하고 그래야 되잖아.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이런 이제 질문이 나왔을 것 같은데, 우리가 바빠서 혹은 생각나지 않아서 먼저 연락 못하고 만나지 못했을 때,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먼저 연락해왔을 때 나는 엄청 반가워해. <laughs> 엄청 감사한 마음으로 엄청 반가움을 표현하는 거야. 너무 반갑다. 연락 줘서 고마워. 나도 너 생각 가끔씩 했었는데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 지난번에 저런 저런 일 하던데 그건 잘 됐어? 이러이러한 사진 봤는데 그건 좋았어? 이런 식으로 되게 반갑게 그 사람이 먼저 연락했던 게 부끄럽거나 무안하지 않게 더 반갑게 해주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이 다음에 또 연락을 해올 수도 있고 그렇게 좀 더 가까워질 수 있겠지. 그래서 되게 반가움을 표현하라. <laughs> 두 번째는 감사함을 표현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관계 하면서 고마운 일, 미안한 일 있잖아. 근데 아휴, 내 맘 알겠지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아니래. 내 맘 몰라. 우리 말해야 돼. 그래서 고마워요라는 말 많이 하는 거야. 이렇게 데리러 와줘서 고마워. 시간 내줘서 고마워. 야, 그때 그런 댓글 달아줘서 나 되게 감동받았어. 고마워. 이런 말. 제가 만약에 선물을 받으면요, 저는 그 선물 고맙다고도 하지만 그걸 뭔가 착용해서, 예를 들어 이 가디건 줬으면 입어보고, 귀걸이를 줬으면 착용하고, 이렇게 사진 찍어서 너무 마음에 든다. 너 진짜 안목 있다. 고마워. 이런 걸 한 번 더 말하는 거죠. 그럼 그 사람도 더 기분 좋아지고 또 만나고 싶고 또 선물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거 아닐까요? 갑자기 존댓말 했네? 아닐까? <laughs> 그리고 또 내가 요즘에 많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은 다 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 거야. 다 자신의 이야기가 있고 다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 사람이 실컷 정말 그 사람이 아주 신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를 딱 건드려주는 거지. 그러면 아주 물 만난 물고기처럼 이야기를 할 거야. 만약에 나랑 대화를 한다면 유튜브에 대해서 물어봐.
그러면 나는 아주 신나게 열정적으로 이야기를 할 거야. 누군가 사랑에 빠졌어. 요즘 연애를 시작했어. 야, 그 사람 자랑 좀 해봐. 그 사람 어때? 물어봐. 아주 신나게 이야기할걸? 그리고 어떤 사람이 최근에 인턴십을 했어. 그거 어땠는지, 거기서 사람은 어땠는지, 어떤 걸 배웠는지, 힘든 건 없었는지 이런 걸 물어보란 말이야. 그러면 아주 신나게 이야기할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말, 그 사람의 고민, 그 사람의 불만, 그 사람의 열정 이런 거를 건드려주는 거지. 실컷 이야기할 수 있게. 그리고 그걸 귀담아 들어준다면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이 될 것 같아. 그리고 더불어서 내가 요즘에 좀 연습하고 좀 늘려보려는 능력이 뭐냐면 듣고 싶어 하는 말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걸 말해주는 거야. 근데 이게 어떤 아첨하는 말, 그냥 입에 발린 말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왜 꺼냈을까를 생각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남자인 친구들하고 이렇게 어울린다면 남편인 크리스가 걱정할 수도 있고 질투가 날 수도 있겠지. 그러면 아란아 이렇게 하면 나 걱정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어. 예전에 나 같으면 그런 걸 왜 걱정해? 넌 나를 못 믿어? 그렇게 하면 안 돼. 뭐 이렇게 얘기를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했었을 거야. 근데 이젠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크리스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뭘까? 어떤 말을 듣고 싶어서 이런 말을 한 걸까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보는 거지. 그러면 크리스 나 너밖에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내가 조심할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크리스가 그걸 받아들이고 훨씬 우리의 대화가 유하게 흘러가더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 뭘까? 아, 힘들었겠구나 인지, 아니면 야, 너 진짜 잘했다. 나 너무 자랑스러워 인지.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의도를 좀 파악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소통할 때 어떻게 반응할지를 고민해서 문제라고 하더라고. 그게 아니라 아, 이 사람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지 그 사람한테 초점을 맞추는 거지. 내가 어떤 말 할 것인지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어느 상황에서 이렇게 나한테 왔는지 좀 초점을 맞추다 보면 대화가 훨씬 좋아지는 것 같아서 요즘 그렇게 해보려고 연습하고 있어. 그리고 깊은 관계를 원하면 저절로 깊어질 수는 없는 것 같아. 그 사람이 나한테 깊게 다가오거나 아니면 내가 깊게 다가가거나 둘 중에 하나 아니겠어? 그래서 좀 깊어지고 싶다면 내가 먼저 깊은 이야기를 꺼내는 것도 방법이겠다 싶어. 근데 물론 속도를 맞춰야겠지. 이 사람은 아직 나에 대해서 이만큼밖에 문을 안 열었는데 내가 갑자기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해버리면 부담스러워서 달아날 수가 있겠지만, 이 사람과 이렇게 비슷한 속도로 가고 있다 하면은 사실 나는 말이야 하면서 내가 조금 감추고 싶었던 이야기, 아니 내가 좀 속 깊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좀 꺼내보면 그 사람도 나에 대한 이 벽을 조금 허물고 자기도 깊은 이야기를 하게 될 수 있어. 그러면서 우정이 좀 단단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내가 가장 자주 실천하려고 하는 건데 그냥 중간중간 생각날 때 연락하는 거야. 나 이거 보니까 너 생각났어 하면서 사진 찍어 보내도 좋고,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때 시험 본 거는 어땠어? 요즘 어떻게 지내? 뭐하고 살아? 그때 그 사진 봤는데 그거 재밌었어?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연락을 하는 거지. 그리고 우리 이제 소셜 미디어라고 SNS 많이 하잖아. 그래서 그 사람과 자주 대화는 못해도 사진은 자주 보잖아. 근데 그럴 때 좋아요만 누르지 말고 댓글을 한 번씩 남기는 거야. 와, 축하해. 와, 잘 어울린다. 응원해. 재밌었겠다. 뭐 새해 복 많이 받아. 이런 것도 좋아. 그런 이야기를 남긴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은근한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느끼기에 그런 말 한마디 남겨주는 사람 한 번 더 기억하게 되고 한 번 더 대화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멀어지려는 관계가 조금씩 가까워지고 잊혀질 만한 사람들이 또 기억나게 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너도 친구의 사진을 딱 보면 그냥 좋아요만 하지 말고 어? 친구야 예쁘다. 너무 예뻐졌네. 이런 말 한마디 하는 거 어떤지. 나의 팁이야. <laughs> 진짜 그 사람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가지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사람이 곧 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정말 그 사람과 공감할 수밖에 없는 리액션 하게 되지 않을까. 그 사람한테 슬픈 일, 나한테도 너무 슬픈 일, 그 사람한테 기쁜 일, 나한테 너무 기쁜 일, 막 이렇게 리액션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그 사람에 대한 애정이 없으면 리액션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에 대한 관심, 호기심, 애정을 가지고 잘 경청하는 거. 내가 어떻게 반응할까를 생각하는 거는 이미 나쁜 리액션인 것 같아. 그냥 그 사람을 들어주고 관심 가져주고 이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에 집중한다면 그것 자체가 리액션이라고 생각해. 나 이 질문 너무 좋다. 왜냐면 첫 번째로는 자신의 마음에 편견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인정한 거라서 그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에서 벗어나겠다고, 이것을 개선하겠다고 선언한 거라서 그래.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이걸 meta thinking이라고 하는데, 나 무슨 생각할까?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될까? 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거지. 이건 아주 중요해. 그런 의미에 있어서 편견을 어떻게 없앨까요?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하는 이 질문 진짜 너무 훌륭하다. 나도 같이 고민하고 싶은 부분인데, 내가 생각했을 때 편견을 좀 없애는 방법은 당연하다라는 전제를 좀 버리는 거야. 여잔 당연히 이렇지. 남잔 당연히 이래. 야, 외국인 다 그렇잖아. 이러한 전제들 좀 내려놓자고. 근데 이게 말은 쉽지만 생각을 정말 바꾸는 게 힘들 수 있어. 근데 힘들다고 해서 복잡한 건 아니다. 난 되게 간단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뭐냐면 그 편견을, 그 선입견을 깨줄 딱 한 사람을 만나는 거야. 우리 가족이 그랬어. 우리 부모님이 외국인, 미국인 사위? 미국인 남편? 약간 뭔지 모를 선입견이 있었던 거지. 근데 그 선입견을 크리스라는 딱 한 사람이 깨준 거야. 아, 사람 다 똑같구나. 내가 생각하던 게 다가 아니었구나 라고 하면서 이 편견이 딱 없어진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이럴 거야 라는 것을 조금 내려놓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내가 갖고 있던 생각을 깨줄 딱 한 사람을 만나게 돼. 그럼 거기서 내 생각에 1도가 바뀌는 거야. 근데 이 1도가 바뀐 거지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나는 359도 바뀐 걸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작은 1도의 변화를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의 전제를 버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고 경청해보고 들여다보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선입견이나 편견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게 내 생각이야. 오늘 얘기 너무 좋았다. <laughs> 다음에도 우리 이런 이야기 자주 할까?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 시간 어때? 시간 괜찮으면 알람 켜놓고 다음 주에 또 만나자. 안녕!